김재구TV 김재구입니다. 오늘 그 미래통합당에서 큰 일을 했네요. 예. 거기에 이제 조수진 의원께서 또 비공개로 오늘 의원총회를 했는데 조수진 의원께서 여기서 한 말씀 하셨네. 그러니까 발언이 괜찮아요. 한번 들어보세요. 박병석 국회의장이 오늘은 무조건 본회의를 열어서 원구성을 마무리 짓겠다고 하고 있습니다. 조수진 의원의 발언이에요. 그런데 박병석 국회의장은 더불어민주당 의원이죠. 예. 더불어민주당 김태년 원내대표는 국정의 발목을 잡는 야당의 흥정에 응하지 않을 것이라고 강하게 주장을 했다는 거예요. 예. 조수진 의원의 말에 의하면 상임위 구성의 핵심 쟁점은 다 아시다시피 법사위원장입니다. 이 법사위원장을 가지고 지금 여야가 지금 논쟁을 벌이고 있죠. 아주 심하게. 자, 일단 들어보세요. 법사위원장은 견제와 균형이라는 원칙에 따라서 야당 몫으로 배정된 것이 국회의 관례였습니다. 그동안. 그런데 갑자기 거대 야, 여당이 되고 난 다음에는 이것을 빼앗아 가려고 하는 것이죠. 이것은 우리 것이다 하는 당이 바로 더불어민주당이죠. 자, 조수진 의원의 말이에요. 우리가 야당이 되더라도 지금 우리의 원칙 목소리가 절대 바뀌어서는 안 된다. 지금 우리가 요구하는 것, 법사위원장, 이, 이것이 야당, 야당 몫으로 주는 것은 미통당이 집권을 해도 이것은 야당으로 줘야 된다. 절대 바뀌면 안 된다. 이것을 아주 못을 박는 거예요. 조수진 의원이 오늘 의원총회에서 한 발언입니다. 그리고 여당은 법, 법사위원장을 갖고 가겠다는 이유를 이렇게 말을 합니다. 여당이. 우리 당이 법사위원장을 배정받게 되면 법안 체계 자구 심사권을 악용해서 입법 절차를 훼방 놓을 것이라고 그렇게 여당이 주장을 합니다. 조수진 의원이 발언에서 말씀하신 건데 법사위 체계 자구 심사권은 이 대 국회 때 상임위에서 통과된 법안이 다른 상임위 법안과 충돌하는 것을 막기 위해서 만들어졌습니다.
그런데 예, 지금 조수진 의원의 발언이 지금 정확한 팩트가 있네요. 여기서 그런데 이 권한이 월권 시비를 낳은 것, 월권 시비가 가장 극심했던 것은 지금 여당 소속의 박영선 법사위원장을 할 때였습니다. 이렇게 조수진 의원이 이제 과거 것을 말씀하시면서 지난 이천십삼 년 당시 야당이던 민주당 강기정 의원은 에프아이유 법안이 법사위 심의 과정에서 수정된 것을 두고 항의를 했습니다. 아하, 그 강기정 의원이 예, 항의를 했다는 것이죠. 강기정 의원은 본회의장에서 같은 당 박영선 법사위원장을 향해서 상원 슈퍼갑이라고 맹비난을 했다는 거예요. 강기정 의원이 누구한테? 박영선 법사위원장한테. 자, 같은 해 말 외국인 투자 촉진법 처리를 두고도 민주당은 내홍을 겪었습니다. 당시 김한길 대표는 외촉법 처리를 강하게 반대하던 같은 당 박영선 법사위원장을 설득하기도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들끼리 이런 일이 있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법사위 체계 자구심사권은 법사위원장이 이것을 어떻게 운영하느냐라는 사람의 문제입니다. 제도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렇죠. 뭐 법사위원장의 모든 권한이 다 있기 때문에 예, 이것은 제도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사람의 문제다. 그러니까 이 법사위원장은 관례적으로 야당이 가져왔으니까 이번에도 야당으로, 야당으로 오는 것이 맞는다. 그러니까 어떤 법적 제도가 없대잖아. 그러니까 이런 거는 그렇게 지금 더불어민주당에서 배려하는 거예요. 야당한테. 그리고 다른 또 문제거리를 같이 협치할 수 있는 거잖아. 어? 우리가 당신들한테 법사위원장을 배려했다. 어? 줬다. 그러니까 나중에 이제 무슨 뭐 또 복잡한 일들이 있을 때, 논쟁거리가 있을 때, 자, 이것은 당신들이 양보를 좀 해달라. 이런 게 협치 아니겠어요? 그런데 그냥 금 아흔아홉 개 가져갔다 그 하나 있는 것도 뺏어가려고 하는 그런 욕심은 안 된다는 거죠. 그게 조수진 의원의 생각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요, 과거 야당 법사위원장의 월권 논란 당시 영상을 일 초, 일 분 사십 초 분량을 만들어서 의원님들에게 넣어드렸습니다. 꼭 활용해 주십시오. 이렇게 조수진 의원이 이제 의원총회에서 어, 동료 의원들한테 영상 일 분 사십 초짜리를 과거 거를 만들어서 다, 아, 이렇게 드렸네. 참, 제가 늘 얘기했잖아요. 조수진 의원은 분명히 무언가 일을 낼 분이다. 어떤 일? 이런 일. 예. 그리고 지금 이제 막 시작했어요. 아마도 뭐 한 일 년 정도는 국회에 이제 들어가셨으니까 일 년 정도는 좀 배우시고 바로 이 년 차부터 조수진 의원은 큰 일을 할 것이다. 이렇게 제가 예측을 합니다. 저 예지력 있어요. 네. 그리고 우리는 원칙과 관례, 사람의 문제를 집중적으로 부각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는 발목을 잡는 것이 절대 아니라고 합니다. 조수진 의원의 발언이에요. 우리는 원칙과 관례, 여야가 바뀌더라도 바뀌어서는 안 되는 것은 분명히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절대 바뀌어서는 안 될 것을 강조하고 있다. 이렇게 말을 하네요. 조수진 의원이. 뭐 기자 출신인데다가 또 이번에 또 국회의원으로 오셨으니까 아마도 언론 쪽에 그쪽 의원이 되시겠지. 왜냐하면 비례대표는 전문직이기 때문에 예, 자기 전문 분야를 완전히 승화시키는 그런 분으로 나는 이분을 꼽아요. 꼽아요. 정확히 꼽습니다. 그래도 이분이 말씀하시는 것도 보면 페북에 올리는 글도 보면 늘 저희는 아직 힘이 약합니다. 그러니까 언론에서 저희를 많이 도와주십시오. 이렇게 항상 부탁하는, 그리고 겸손한 그런 자세를 가지고 있는 분이 조수진 의원이죠. 네. 오늘 조수진 의원님 엄청 제가 많이 지금 피아르를 하고 있네요. 네. 꼭 제가 조수진 의원 매니저 같습니다. <laughs> 네. 그리고 여기서 주호영 원내대표를 비롯해 원내대표단이 연일 고생이 정말 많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우리가 왜 여당을 비판하느냐, 그 당위성을 설명하고 설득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이구, 뭐 이렇게 그 오늘 의원총회에서 어? 초선 의원이 아주 아주 강합니다. 좋습니다. 네. 그리고 숫자가 적고 모든 게 막힌 우리로서는 믿을 것이 여론밖에 없습니다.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린 그 말씀이네요. 우리는 숫자가 작기 때문에 우리가 정말 믿을 곳은 여론이다. 그리고 언론이다. 예. 뭐 여론이라는 것은 뭐, 어, 주로 이제 우리 언론에서 이제 뭐 기자분들이 열심히 하셔가지고 미통당이 하는 것들을 아주 세세하게, 예, 기사로 써주시면 바로 그게 이제 우리들이 알게 되고 그게 바로 여론 아니겠습니까? 네. 그리고요, 국회 안을 무대로 여론의 일 차 창구인 기자들에게 호소를 해야 합니다. 특히 이번 사안은 문재인 대통령과 청와대를 압박을 해야 하는 사안입니다. 왜? 청와대 문 대통령을 중심으로 더불어민주당, 뭐 열린우리당, 뭐 또 뭐죠? 시민, 민주시민당 이런 당이 다 대통령을 중심으로 있기 때문에 대통령께서 또 어? 그래 늘 법사위는 늘 그래왔지 않은가, 관례적으로 야당한테 양보해왔지 않은가. 그러니까 더불어민주당 그리고 또 뭐 시민당, 뭐 열린당 여러분들께서도 이것은 배려를 해줬으면 좋겠다. 이 말씀 한마디 딱 하면은 한 십 분 안에 바로 논평 나옵니다. 어떻게? 아, 우리 민주당에서는 뭐 또 시민당에서는 어, 열린당에서는 이번 법사위원장은 제이 야, 제일 야당인 미통당에 드리겠습니다. 얘기 끝나는 거예요. 다른 협치가 줄줄이 이어지는 거야. 이거 하나 가지고. 근데 고집을 부려. 여기다가 아주 목숨을 걸어. 누가? 더불어민주당. 그 너무 목숨 걸으면 안 돼요. 이게 민주주의고 지금 그 쭉 관례적으로 해왔대잖아. 그럼 관례를 따르는 것도 괜찮거든. 근데 뭘 그건 개혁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니야. 그냥 온 고집이야. 고집. 오로지 고집. 그러면 미통당 국회의원들 다 그냥 안 오면 돼. 그러면 정의당하고 뭐 좌파 세력들이 자기들끼리 한다? 국민, 국민이 용납하나? 국민이 절대 용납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무너지는 것이죠. 무엇이 무너지느냐? 지금 집권 세력의 그 어마어마한 힘이 와해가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문제는 조수진 의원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법사위원장은 그냥 양보하세요. 네. 그리고 조수진 의원은 또 이렇게 말을 하지요. 코로나 위기 극복을 위해 문재인 대통령이 여야 원내대표를 초청해서 이번엔 꼭 협치를 이루자라고 한 게 불과 며칠 전이다.
협치가 안 되고 있는 거잖아. 예. 자, 그리고 저 조수진 의원은요. 김종인 비상대책위원장은 삼 차 추경에 협조할 수 있다고 이미 밝혔습니다. 그런데도 더불어민주당은 오십삼 년 만에 단독 국회 개원을 강행했습니다. 그랬었죠. 예. 그런데 그 그렇게 뭐 국회 개원을 단독으로 강행했다고 치더라도 거기에 이제 참여한 그 소수 정당들은 다 비례정당이었잖아요. 딱 한 분 심상정 이분 한 분 빼놓고 다 비례대표들인데 그 국민의 눈은 더 높, 높습니다. 왜냐? 그, 그 개원을 단독으로 강행했다고 해서 대한민국 국민이 얼만큼 그분들의 어, 개원에 그 주장했고 강행했던 것을 얼만큼 신뢰를 할까요? 이것이 문제잖아요. 국민이 없으면 국회가 있습니까? 국민이 없으면 대통령이 있어요? 없잖아요. 예. 그리고 협치는 소수 야당이 먼저 꺼낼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입으로는 협치를 말하면서 실질적으로는 야당 협치를 무시해도 된다는 오만하고 이중적인 태도를 비판하고 언론의 일을 호소해야 합니다. 누가? 우리 뭐 조수진 의원이 계신 미통당이 그래도 힘이 약하니까 언론이라도 우리 편이 되어줘야 되지요. 근데 우리 편이라는 얘기는 좀 약간 어폐가 있는 말이에요. 그건 제가 말씀드린 건데 언론도 중립적인 그런 성향에서 딱 일을 하면 지금 견제를 시킬 수 있는 힘이 있는 게 어디예요? 언론이에요. 여야를 견제할 수 있게 그런 것을 해달라는 게 저 김재구의 생각이고, 또 조수진 의원은 언론이 좀 도와줘야 된다, 이런 바람으로 말씀을 드린 거지요. 예. 그런데 여기서 조수진 의원은 우리가 가진 것이 없을 때일수록 여론을 환기하고 설득하고 주도해야 합니다. 그리고 대통령과 청와대를 상대로 무엇을 협치인지 공개적으로 따져주십시오. 그리고 부탁드립니다. 무엇이 협치인지 따져달라는 것이죠. 그리고 선배님들, 그리고 우리 동료 의원님들 부탁드립니다. 야, 이렇게 조수진 의원이 오늘 발언을 했네. 그래요. 당당하게 발언할 수 있는 것은 그만큼 내가 알고 있다는 거야. 이 문제에 대해서. 그러니까 자신 있게 말을 하잖아요. 그리고 공부를 안 하면 저처럼 유튜버 방송해야 돼. <laughs> 농담이고요. 네. 그리고 조수진 의원은 우리는 원칙을 준수하고 있습니다. 대통령과 여당, 청와대를 비판하는 것이 이것이 객관적이고 합리적인 보도입니다. 이를 위해서 우리는 설득하고 이끌어내야겠습니다. 이끌어내야 합니다. 그렇잖아요. 예. 그리고 나는 초선입니다. 일하는 국회, 협상과 타협이 있는 국회를 바람하지 않는 국회의원, 적어도 초선은 그런 의원은 없을 것입니다. 네. 초선 의원들은요, 뭐 중진 의원들보다 더 많이 아는 것이 없기 때문에 더 열심히 하고 더 많은 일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조수진 의원 말씀대로 예, 정말 협상과 타협 그리고 국회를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일하는 국회, 이것을 우리는 만들겠습니다. 이런 얘기예요. 그리고 조수진 의원은 오늘 국회의장의 일정을 살펴봤습니다. 우리 초선들이 국회의장실을 찾아가서 면담을 요청해야 합니다. 초선이기에 가능한 것입니다. 그래요. 요거 아주 어우 대박이다. 초선 의원이 가능한 거예요. 왜? 우리 초선 의원들이 가지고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그러니까 국회의장이 들어야지요. 듣고 답을 줘야 돼. 그러니까 조수진 의원의 지금 말씀은 우리가 면담을 해서 우리의 갖고 있는 생각을 얘기하고 법사위원장에 대한 문제도 우리가 얘기를 하자. 누구한테? 국회의장한테. 아주 좋은 얘기죠. 초선들은 빡세게 나가야 돼. 왜? 대한민국 위해서. 예. 그리고 이것은 농성이 아닌 정당한 항의입니다. 국회의장에 대한 정당한 설득입니다. 정당한 면담입니다. 와우, Yes. 좋아요. 화이팅. 네. 조수진 의원 정말 볼수록 매력 있어요. 예. 또 뭐 하시는 일 보면, 그리고 그 전에 뭐 그 방송에 나와서 말씀하시는 거 보면 아주 야무지잖아요. 예. 그냥 조수진 의원이 나온다 이러면 좋아하는 지지자들은 다 방송을 봅니다. 그때는 아마 시청률이 많이 올라갔을 거요. 의원님 나오시면. <laughs> 네. 그리고 조수진 의원이 또 이렇게 말해요. 마지막으로 여기 계신 삼선 이상 선배님들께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간의 경륜을 바탕으로 국회 부의장, 삼인, 삼임위원장을 하셔야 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구차하게 보여서는 안 된다는 점입니다. 선배님들 던져 주십시오. 내려 놔주세요.
그런 의미에서 정진석 선배님 국회 부의장직을 먼저 던지겠다는 말씀 정말로 감사합니다. 그러니까요, 이게 정진석 의원은 저희 고향 선배님이기도 해요. 저도 충청도 예산이고 정진석 선배님은 청양 쪽에 이제 현재 현 의원이잖아요. 그런데 이분이 늘 남을 배려하고 이런 정, 이런 게 마음이 쏙 들어와. 근데 이번에도 또 부의장직을 그냥 안 하시겠다고 내려놓으셨네. 그리고 저번에도 왜 그 원내대표 출마하신다고 했었거든요. 근데 본인이 그 내려놨어요. 왜? 지역을 위해서 나는 몸을 바치겠다. 일꾼이 되겠다. 그런 신념으로 살아온 분이시기 때문에 뭐 무슨 뭐 감투 뭐 이런 거 별로 좋아하시지 않으세요. 다 해보셨어, 이분. 오선이야, 오선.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또 조수진 의원이 그렇게 아름다운 분한테 고맙다는 말씀을 하시는 거죠. 정진석 선배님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이렇게 조수진 의원이 얘기를 하네요. 며칠 전에 우리 박형수 의원의 말씀 제가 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생즉사 사즉생이라고 했습니다. 생즉사 사즉생이라고 했습니다. 삼선 이상 선배님께 호소합니다. 내려놓아 주십시오. 부탁드립니다. 아니, 조수진 초선 의원이 강해도 오, 엄청 빡세네. 그런데 여기서 이런 빡센 말씀에 누구도 너 왜 그러니? 이런 말을 할 수가 없을 정도로 완벽하게 하네. 아이고, 대단하네요. 조수진 의원 고향이 익산인가요? 전주인가요? 어쨌든 뭐 고향 중요한 거 아니야. 뭐 우리나라에서 뭐 다 국민이면 다 뭐 대한민국이지. 정말 대단하네. 이렇게 이렇게 야무지고 빈틈이 없는 그런 의원들이 자기 분야에서 더욱더 미통당인 많아요. 근데 아직 목소리를 아직 안 내고 있을 뿐입니다. 보세요. 지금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도 보수가 많이 있지만 어, 또 이제 보수를 지지하는 사람들도 요즘 많이 허탈해하고 있어. 정말 허탈해하고 있어요. 왜 저러지? 황교안 대표 무너지고 지금 왜 더 저러지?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런데 지금 이제 하나씩 하나씩 우리가 알게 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바로 뭐냐? 조수진 의원님 같은 분들이 이렇게 야무지게 일을 한다는 것이죠. 그러면 이런 분들이 우리 미통당에 많이 있잖아요. 이분들이 같이 한 마음이 되면 누구도 못 건드립니다. 위에 미래통합당의 상층부에 계신 분들, 뭐 원내대표, 뭐 비대위원장 이런 분들도 어? 아이고 이 사람들 봐라, 일 잘하네. 아 맞아, 그게 맞아, 오케이. 이렇게 해서 그냥 따라주는 거예요. 잘만 되면. 그게 정치죠. 그게 국회 아니겠습니까? 위에서 저 이해찬 대표님처럼 함구해라, 말하지 마. 그 뭐 윤미향 사건에 대해서는 그냥 가만히 있으면 돼. 네, 알겠습니다. 이런 조직 같은, 일반 조직 같은 그렇게 형성이 된 조직이 아니잖아요. 어디가? 미래통합당이. 그러니까 미래통합당은 앞으로 자신 있게 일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국민의 신뢰를 다시 한번 받을 수가 있어. 왜냐? 지금 완전히 밑땅이야, 밑바닥이야. 이제 더 이상 내려갈 데가 없어. 그러니까 이제 올라갈 길만 남은 거야. 올라와야지요. 얼마 남았습니까? 일 년 반 조금 더 남았어요. 대선이 지 자체가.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그냥 먼산 보고 있어야 되겠습니까? 아니잖아요. 우리가 정말 목마르게 기다리는 게 있어. 우리 보수들이. 지금 미통당이 조금만 더 결집을 하자. 뭐 전여옥 여사나 이런 분들이 미통당이 밉다, 미워서 그런 거 아니라고 분명히 제가 늘 말씀을 드리잖아요. 지금 외곽에 있는 우리 미통당을 사랑하는 정치인들 많습니다. 다만 지금은 바라만 보고 있지요. 그렇지만 그 시간은 길지 않습니다. 이제 한 삼 개월 정도? 그 정도 되면 우리 미래통합당이 웬만은, 웬만큼은 이제 왁구가 나와요. 각이 나오죠. 그때 외곽에 있던 정치 선배들이 또는 정치인들이 가만히 있겠습니까? 조언도 해주시고 또 뭐 함께 힘을 실어주겠죠. 그게 가족입니다. 어떤 가족? 보수 가족, 보수. 진보도 지금 보수와 다를 게 없어요. 근데 진중권 교수께서는 진보의 설 길은 지금 많이 와야 되고 있다. 이렇게 말을 한 적이 있어. 근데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무너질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바닥친 미통당이 이제 바닥 위로 올라올 때가 됐어. 그러니까 지금 조수진 같은 의원, 또 뭐 많이 있죠. 많이 있는데 현재 저는 조수진 의원 같은 분이 더 많이 있다. 배현진 의원도 이번에 들어오셨잖아요. 그런 분들 아까움이 있다면 나경원, 전희경 참 이런 분들이 참 안타깝죠. 예. 그런 분들만 딱 하긴 두 분만 더 들어왔어도 미통당에 지금 이 정도까지는 안 갈 수 있었을 거예요. 그러나 어, 다시 한번 일어서는데 조수진 의원 같은 분이 계시기 때문에 희망이 보인다. 예. 자, 희망은 있다. 미통당. 이러면서 이번 시간 마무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